안녕하세요. 땅드릅입니다. 땅드릅. 이거 어제 블루 에로 바람꽃농원 그 사장님이 따주신 거예요. 이게 드릅입니다. 땅드릅. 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근데 땅드릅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된장이 맛이 날것 같아요, 자기는.
고추장에다 먹어야지.
맛있네. 땅드릅 괜찮네요. 왜 이걸 심는구나.
음.
먹어봐. 이건 시금치인데요.
응? 당근 어떤 집은 크던데 이 집은 조그맣다.
이게 저기 많이 심잖아, 금왕리. 나 저기 구도 갈 때 거기 다 심잖아.
그는 음.
맛있네요, 이거 땅두릅. 여러분 땅 먹어보세요. 된장 갖고 와. 된장이나 먹어봐. 꽃, 꽃.
간장? 이거?
아니, 그렇지.
이거?
<coughs> 향이. 고무치 맛이 나네.
된장?
고무치 맛이 나면서 저 드릅 맛이 나.
음,
고무치하고 드릅하고 섞였네.
김치 향이 나네.
네?
김치 향이 나.
땅드릅을 먹어보니까요. 드릅은 좀 너무 강하잖아요, 맛이.
음.
거기가 곰치향이 섞였다고 보면 돼요. 두 개가.
뭐, 엄청 작다. 그래서.
그렇게 먹어야죠.
앉아 먹어 다 이빨.
천천히 먹으면 돼요. 저희가 구독할 때 땅드릅을 많이 심어서 이거 누가 먹나 누가 먹나 했더니 이거 맛있구나.
음.
땅드릅 처음 먹어봐요. 근데 맛있습니다. <coughs> 된장에 찍어 먹어. 이번에는
왜 처음에 한국에서 살았는데?
어?
한국에서 오래 살았는데 땅들을 왜 처음?
얼마 안 됐어. 뭐야? 제대로 한 거야. 이거 좀 잘라야 되겠다.
아니, 그냥 먹어. 아, 이런 생거는 내놔.
그냥 먹어, 그냥. 먹어도 돼. 자르고.
아니, 센 게 있더라고.
그러고 먹으면 돼.
또 오면 어른이 아니겠지.
아이.
<laughs> 무서워서.
진짜. 옷을 못 먹는 분들은 땅드릅 드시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
향이 있다, 땅들이.
뭐?
땅들.
망동어요. 그분이 앉았으면 이거 평생 못 먹을 뻔했네. <clears throat> 땅드릅.
나 어제 오자마자 무슨 풀을 막 뜯는 줄 알았어. 다 다음에 막 뭐 꺾더라고. 그래 봤더니 중급은 땅들을 그래.
이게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잖아.
음.
그분들 이런 거 좋아하거든. 엄마 주려고 심는 것 같아. 좀 심해야 되겠다. 맛있네.
뭐 어쩌면 됐죠.
그 사람도 그냥 여기저기 다 좀 심어놓은 거야 그냥.
음.
이렇게. 콜라겐 덩어리.
음.
다 못 먹고 반 잘라줘 봐. <laughs> 이거 봐.
<laughs> 과일을 잘라야 되잖아. <laughs>
망둥어예요? 콜라겐으로 바뀌어 그랬어.
떨어진다.
이렇게 잘라줘. 야.
과일, 과일. 과일 잘라야지.
콜라겐이네 완전히 이게 망둥어가. 맛있네.
너무 악세시.
괜찮아. 망둥어예요? 망둥어.
이거. 유튜브에서는 계란 반숙하지 말라더라.
뭐?
계란 반숙하면 안 된대. 계란 꼭 완숙해 먹어야 된다.
누가 그래?
유튜브에서.
아이고, 웃긴 소리야, 이거. 아니, 그러면 그 반숙 왜 나와? 편의점에? 이상한 소리 그만 없어서 먹는. <clears throat> 유튜브 다 듣지 마. 오늘 드릅, 땅드릅 처음 먹어봤습니다. 머리털나고 처음 먹어봤는데, 드릅은 조금 센데, 드릅에 곰치 향이 약간 들어있다고 보면 됩니다. 섞였어요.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옛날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그죠? 서산 사람들은 원래 뭐 향이 나는 걸 잘 못 먹어요. 근데 이 땅두릅은 먹을만 합니다. 은근하니 먹을만 해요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.